인류가 전부 다 여기에 연결을 해서 고목나무 한 그루가 멋지게 운영이 되게 해주는 것이 뿌리가 하는 것입니다. 이제 뿌리에서 고목나무 한 그루에 영양을 줄 때입니다. 영양은 아주 질 좋은 영양을 줄 때입니다. 저마다 소질을 가지고 성장을 해서 이것을 가지고 안으로 자주 독립을 한다는 것이 바른 법칙을 자기 질량에 자기 소질에 할 수 있는 것을 찾아서 내어주라는 것입니다. 내어주면 인류 공영에 이바지를 하는 것입니다. 인류 공영에 뿌리가 하면 평화가 오는 것입니다. 평화운동은 이렇게 하는 것입니다. 평화를 하자 이렇게 되는 것이 아닙니다. 뿌리가 하는 행동이 인류의 모범이 되면 뿌리가 하는 대로 다 따르게 되어 있는데 뿌리가 바르게 되어야 하는데 지도자들을 뿌리에서 키우는 것입니다. 어려운 사람은 왜 어려운가를 깨우치게 해주어야 합니다. 그것을 하기 위해서 먹을 것도 가져가고 저희가 쓸 것도 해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 것을 이때까지 몰랐던 것입니다. 주지 말라고 하는 것이 아니고 주는데 내가 잘못 살아서 어렵다는 것도 가르쳐 줘야 하는 것입니다. 그런 것을 찾았을 때 그런 사업을 하는 것입니다. 그것을 사회사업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복지 사업을 하면서 사회사업을 하는 것이 아니고 관리사업을 하는 것입니다. 방법이 없으니까 먹을 것을 갈라먹게 해주고 세금을 걷어서 거기에 주고 그냥 관리만 하는 것입니다. 죽지 말게 사람은 못 만들고 있고 이것은 지금 복지사업이 아닙니다. 이것을 너무 오래 그렇게 하고 있으면 이 사람들도 문제이고 그 사람 먹이려고 대학을 나오고 대학원을 나온 사람들이 밥을 들고 다닙니다. 그 사람들을 먹이려고 하는 것입니다. 그것을 지금 복지사업이라고 합니다.
김장을 담아서 갖다 주고 어떻게 살아야 될지 모르는 사람들을 기업의 회장 부인들이 나와서 지식인들이 나와서 김장을 담아서 가져다 줍니다. 어떻게 사회가 비틀어지는 것을 이렇게 못 보고 있습니다. 신패러다임의 복지 사업을 해야 합니다. 없다고 먹을 것을 가져다 주는 일은 자꾸 하면 안 됩니다. 복지 사업을 그 사람들이 살아갈 길을 만들어주고 바르게 살아갈 수 있는 길을 가르쳐 주어서 인생을 사는 데에 재미있게 해주어야 합니다. 자기 분야에서 자기 방법으로 찾아야지 즐거워집니다. 그래서 가는 것입니다. 일을 안 하는 자는 먹지도 말라고 했던 말이 엄청난 것입니다. 아무것도 안 하면 먹지도 말라고 하는데 허들의 일을 하면 허들의 일을 하는 사람이 먹는 것을 먹어야 합니다. 스승님이 산에서 수행을 한다고 거러지 생활을 하고 사회에 뜻있는 일을 안 했을 때 쓰레기 속에서 나오는 것을 먹고 그 이상의 것은 안 먹으려고 노력을 하면서 가야 합니다. 사회에서 활동을 하는 것이 아니고 내 자신을 공부를 하고 있으니까 조금씩 조금씩 공부하는데 필요한 만큼만 먹어야지 조금 더 먹으려면 나는 여기에서 버립니다. 시험을 하려 옵니다. 거러지가 있으니까 무엇을 가져다 줍니다. 딱 먹을 만큼만 먹고 내 공부를 해야 합니다. 여기에서 더 먹으면 공부가 이탈이 되는 것입니다. 생각이 이탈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것을 유지하고 끝까지 내가 그것을 평정심을 잃지 않는다는 것이 수행의 근본입니다.